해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이, 웃긴 표정 유이진입니다. 한번 웃긴 표정 해볼게요. 먼저 쪽을 돼지코로 하시고요. 그리고 이쪽에 가,
그리고
가가 이렇게
<laughs> 그리고
그리고
그리고 다른 거
끌어주세요.
다른 거.
그리고요. 이걸 이렇게
<laughs>
그리고 이렇게
아, 웃겨.
그리고요.
웃긴 표정은 다섯 개.
웃긴 표정은 다섯 개입니다.
지금 세 개이고.
지금 세 개고요.
지금 세 개째입니다.
네.
<laughs> 그리고
그리고
이거까지.
그리고 네 번째,
네 번째, 다섯 번째.
다섯 번째, 다섯, 다섯 번째 오픈! <laughs>